지금 담비 어디 가요? 할머니 산소에 가지? 어, 이 담비 봐봐. 어휴, 완전 사자네, 사자. 든든하게 따뜻하게 입고 가야지, 그치? 어디 보자. 이야. 이거 무슨 <laughs> 무장을 하고 가네, 무장을. 어디 봐봐, 엄마 보자. 아이, 이뻐라. 깨지지 해가지고. <laughs> 응? 꼬질꼬질해요. 응? 커피 먹어서 아주 꼬질꼬질해. 턱 밑에는. 왜 턱 밑에는 꼬질꼬질해요, 턱. 여기는. 어떡할 거야? 응? 담비야. 엄마 봐봐. 싫어? 가자. 가자. 오빠 나오면 가자. 오빠 얼른 나오세요. 오빠 차 타고 가자. 오빠 차 타고 할머니 산소에 가자. 알았지? 빠방차 타고 가자. 엄마랑 빠방차 타고요. 가요. 빠방차 타고 가자. 으. 여기 봐야지. 가자. 오빠 빨리 나오세요. 그래. 오빠 빨리 나오세요. 그래. 오빠야 빨리 나. 아이고 피곤해. 오빠야 빨리 나오세요. 그래. 담배야. 얼른 가요. 그래. 저는 준비 다 됐어요. 그래. 야, 우리 담비 다 준비 다 됐네. 어디 갈까요, 우리 담비? 오빠 차 기다리자. 오빠 차 타자. 일로. 안돼, 안돼. 이러세요. 이러세요. 이리 와라. 아이, 이뻐라. <laughs> 오빠 차 기다리자. 간만에 또 나왔지? 옷 따뜻하게 입고. 응, 담비야. 안 돼요. 오빠 기다리자. 응, 오빠 차 가지러 갔어. 오빠 차 타고 빵빵 차 타고 할머니 산소에 가자. 기다려요. 우리 담비 옳지, 기다려요. 기다리자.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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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올라가. 옳지. 이리 와, 담비. 자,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이리, 이리요. 이리 와야지. 이리 오세요. 안 돼요. 오빠 기다리자. 이리 와. 오빠 왔네. 가자. 오빠 왔다. 오빠 왔다. 가자. 담비 오빠 왔다. 타자. 타자. 가 빨리 오빠한테 가. 예? 그때 개 안고 갔었는데? 아, 그래요? 안, 해, 성, 키. <laughs> 안 됐다, 담비야. 이리 와. <clears throat> 너는 안 된단다. 가만 있어. 담비는. 엄마 금방 올게. 지금 어머니 산소에 왔습니다. 강아지는 안 된다 그래서 차에다 놓고 지금.
이제 오빠 온다, 담비야. 오빠. 오빠 빨리 오세요. 그래. 오빠 차 세워놓고 이제 온다. 가자. 담비야, 오빠한테 가자. 오빠 오네. 담비 오빠 오네. 오빠 오잖아, 오빠. 저기 오빠 오네. 오빠 오잖아. 담비 오빠 오잖아. 얘 가기 싫어서. <laughs> 야, 네가 잡아. 어, 집에 가는 줄 알고. 아, 그래도 안 가잖아. 내가 가자니까 안 가잖아. 네가 해. 네가 자꾸 가. 야, 얘 봐라, 얘 봐라. <laughs> 죽겠다. 내가 너. 야, 저 너무 웃긴다, 쟤. 집에 갈까봐 아주 그냥. <laughs> 그쪽이 산책길이거든. 어, 그쪽 길이 산책길이야. 그냥 얘, 얘가 하고 싶은 대로 냅둬 그냥. 응, 지가 얘 항상 코스가 여기야. 이렇게 냄새 맡고. 얘 너무 웃긴다 진짜. 그리고 가자 그러면 가 이제. 담비야 가 이제. 가자. <laughs> 왜?
저기서 담배 담배 얘기하죠.
어. <laughs> 담비야 좋아? 이제 가야지 또. 일로 와. 가자. 고마. 또 딱 구경할 데 많잖아. 거기서만 할 거야? 가자. 간만에 나왔으니까 구경해야지 또. 자, 가자. 아휴. 말 안 들어요, 말을. 응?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야. 담비야. 응? 담비야. 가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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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오세요. 오세요. 오빠야 빨리 와라. 그래. 또 거기도. 아이고. 그래. 오랜만에 날, 날씨도 좋으니까 마음껏. 자. 그러니까.
자, 오세요. 가자, 담비야. 가야지, 이제 가야지, 가야지. 얼른 오세요. 그래야지. 갈 데도 많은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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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또 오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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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시 한번 하고, 자, 또 다시. 일로 이제 이쪽으로. 오빠한테 가자. 오빠 온다. 담비 오빠 온다. 오빠, 오빠. <gasps> 오빠 오네. 오빠 오네. 오빠야, 빨리 그 끈 잡아라. 그래. 오빠야, 빨리. 오빠 오네. 담비 오빠 오잖아. 오빠. 담비 오빠 오네. 오빠야, 끈 잡아라. 그래. 아이고, 오빠야, 빨리 끈 잡아라. 그래. 담비야, 오빠. 오, 가야 돼? 오빠, 담비 한번 봐. 담비야, 담비, 오빠. 불러야지. <laughs> 누가 오니까, 누가 오니까. 오빠 다녀오세요. 그래.
나경이는 어, 약속 있어갖고
갔다 와들. 응? 오빠 가네.
형이 이거 오자마자 나 어제
어. 응.
내 방에 나.
응. 오빠 다녀오세요. 그래. 그냥 산책 나와가지고 뭐 오빠가 가든 말든 신경도 안 쓴다. 오빠 갔다. 담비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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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아니, 일어나, 담비. 자, 또 저쪽 공원을 가자. 아싸, 아싸. 아이고, 잘 가네. 오늘 그래도 생각보다 날씨가 좋지, 담비? 응? 날씨가 좋아서 춥지 않아서 좋지? 자, 얼른 와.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일로. 담비. 자, 또 오빠가 놀던 거기 지금 가는 거지? 가자. 얼른 오세요. 자, 올라가, 담비. 올라가세요. 올라가. 담비 올라가. 자, 올라가세요. 그렇지. 올라가세요. 응. 올라가, 담비. 가자. 올라가. 왔다. <laughs> 놀아, 담비. 마음껏. 야, 여기는 눈이 안 녹았네. <laughs> 자, 안 녹았어요. 얼음 소리가 나네요. 얼음 소리 밟으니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가자. 갑시다. 좋아? 우리 담비 좋아? 나무가 앙상하네요. 그치? 앙상해요. <laughs> 가자. 그늘져서 아직은 안 녹았네. 이쪽. 이렇게 안 녹았어. 오세요. 자, 음.
가자. 아유, 우리 담비 신났어. 간만에 또 이렇게 그냥 산책하니까 좋지? 응? 얼른 오세요. 맨날 다니던 산책길이지만 코스는 같지만 얼른 오세요. 가자. 담비 엄마 간다. 담비야, 엄마 간다. 빨리 오세요. 옳지, 옳지. 어구구구, 뛰자, 뛰자, 뛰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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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얼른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잘 뛰네. 자, 옳지. 아이고, 잘 가네. 가자. 가자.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뭐가 있을까요? 거기. 가자. 엄마 간다. 담비, 빨리 와. 그렇지. 엄마 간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오세요. 어, 빨리 오세요. 아이고, 얼굴 좀 들어라. 얼굴 좀 보게. <laughs> 자, 이쪽, 이쪽, 이쪽으로. 갑시다. 아이고, 우리 담비 산책 간만에 잘했네. 아주 잘했어요. 할머니 산소에도 갔다 오고, 오빠랑 엄마랑, 그리고 산책도 하고 참 잘했습니다. 자, 얼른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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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가자. 발걸음이 신났어요. 우리 담비가. 발걸음이 신났어요. 신났어. <laughs> 아이고. 자, 집에 가자. 자, 가자. 들어오세요. 어이구, 집에도 잘 들어오네. <laughs> 자, 빨리 와. 옳지. 가자. 가자. 자.